안녕하십니까, 상민통운입니다. 트럭커가 되기 위한 첫 발걸음, 저희 상민통운이 도와드리겠습니다. 화물운송 종사 자격증 동영상 문제풀이, 자, 36번째 시간인데요. 자, 여러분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풀이입니다. 화물자동차 운송사업의 허가사항 변경 신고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 겁니다. 가. 상호의 변경, 나 화물 취급소의 설치 또는 폐지, 다 대표자의 변경, 라 임원의 변경. 정답은 임원의 변경이 맞겠습니다. 자, 다음 문제입니다. 화물운송 종사 자격 증명의 반납 시 협회에 반납해야 하는 경우는 가. 사업의 양도, 양수 신고 시 상호가 변경된 경우, 나 화물자동차 운전자의 화물운송 종사 자격이 취소된 경우, 다 화물자동차 운송사업의 휴지 또는 폐지 신고를 하는 경우, 라 화물자동차 운전자의 화물운송 종사 자격의 효력이 정지된 경우. 자, 요번 답은요. 정답은 다 화물자동차 운송사업의 휴지 또는 폐지 신고를 하는 경우가 맞겠습니다. 자, 다음 문제입니다. 다음 중 도로 법령상 도로의 보존을 위해 차량의 운행에 제한되는 요건이 아닌 것은, 자, 아닌 겁니다. 가. 축 하중이 10톤을 초과하거나 총 중량이 40톤을 초과하는 차량, 나 차량의 폭이 2.5m, 높이가 4m를 초과하는 차량, 다 차량의 길이가 15m를 초과하는 차량, 라 관리청이 도로 구조의 보존과 통행의 안전에 지장이 있다고 인정하는 차량. 자, 정답은요. 다 차량의 길이가 15m를 초과하는 차량이 맞겠습니다. 자, 다음 문제입니다. 운송이나 하역 중에 발생되는 가속도의 증가로 인한 물품의 파손을 방지하기 위해 사용되는 포장 방법. 자, 포장 방법입니다. 가. 방청 포장, 나 수축 포장, 다 압축 포장, 라 완충 포장. 자, 정답은 라 완충 포장이 맞겠습니다. 자, 다음 문제입니다. 화물 취급의 중요성과 관련하여 과적의 직접적인 위험성을 볼 수 없는가? 자, 없는 겁니다. 가. 엔진, 차량 자체 및 운행하는 도로 등에 악영향을 준다. 나. 대량 화물로 인한 화물 취급자의 피로도가 증가한다.
다. 자동차의 핸들 조작, 제동 장치 조작, 속도 조절 등이 곤란해진다. 라. 내리막길 운행 중 브레이크 파열이나 적재물의 쏠림에 의해 위험할 수 있다. 자, 요번 문제는요, 정답은 다. 대량 화물로 인해 화물 취급자의 피로도가 증가한다가 아니니까 정답이 다음 나가 맞겠습니다. 자, 저희 상민통운이 화물운송 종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도록 동영상으로 이렇게 준비를 좀 했는데 좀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최근에 많은 분들이 이직을 앞두면서 화물운송 종사 자격증을 취득을 하고자 뭐 서점이나 아니면 인터넷으로 해서 문제집을 좀 알아보고 계시는데요. 저희 상민통운은 누구나 쉽게 동영상을 어느 장소에 구분하지 않고 볼 수 있도록 동영상을 준비를 했으니까요. 화물운송 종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데 있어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